자, 질문이 와서 이거 설명을 할게요.
오십사 세예요. 남자.
네?
남자 오십사 세.
뭐 오십사 세 그렇게 하시죠. 오십사 세. 뭐 일단은 천간에 이렇게 세 개나 튀어나왔잖아요. 거기다가 뭐 우리가 얘기한 신진수극도 살짝 되고요. 뭐 축진파 이런 건 잘 안 보니까 멀리 뭐가 돼요? 어, 사축금금, 이거 사축금금 돼요, 멀리. 왜 그렇게 되냐? 이게, 이게, 이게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우리가 사신합수 그러잖아요. 극합은 극합이죠? 어, 극합은 이건 사신 모두 돼요. 형도 되잖아요. 예? 그러면 극합을 뭐라고 그래요? 사신을? 선합. 우선은 뭐가 된다? 그 다음 후 뭐요? 후형. 처음에 뭐 했어요? 나중에는 형이에요. 그러니까 사신합이 처음엔 좋다고 살아. 살다가 아, 못 살겠다고 끊어지는 게 사신합이니까 그게 극합이면서 선합 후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신도 형으로 봐요, 안 봐요? 형으로 보지 합으로 거의 안 봐요. 사실은. 그러니까는 무늬만 부부야 싸우는 거고 형은. 그러니까 이게 사신합수가 되는 건 아닌데 선합했으니까 수의 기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조금은. 돼요. 그러니까 수가 조금 있다고 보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그러면 사신형 합수되고 진사, 사유 이게 별로 힘이 없잖아요. 그럼 수생 뭐요? 목생 화하는데 이게 사실은 승목이 화 합해봤자 목생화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목, 목생이 안 되잖아요, 이게.
갑목이 들어오는 게 좋은 거예요? 갑오 이런 거 들어오면 좋네요.
아, 그거 당연히 좋겠죠. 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걸 자꾸 천간만 보지 말고 뭐가 중요하다고요? 아, 지지 중요하다고. 이게 몇 번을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놈이 이렇게 적응을 하는 것보다 밑에 걸 일단 생하고 보는다니까. 항상 이 밑에 게 중요한 거라니까, 밑에 게. 그러니까 우리가 일지용신이 좋은 거라고 그러잖아요. 바로 뭐요? 밑에 거잖아요. 이건 바로 꺼내다 쓸 수 있잖아, 이렇게. 시지. 월지는 세지만 일지용신이 그래도 좋은 거예요. 왜? 바로 밑에 거니까. 용신 중에 제일 나쁜 게 이제 연지, 연간. 이게 제일 나쁘잖아요. 왜? 먼 데서 온 손님 아니야. 뭐 가까이게 먼 당신이고. 그래서 용신도 연지에 있는 걸 제일 나쁘게 보는 겁니다. 갖다 쓰기가 힘드니까. 제일 좋은 게 월지지만 월지 용신은 드물어요, 안 드물어요? 아, 드물잖아요. 세니까. 그러니까 좋긴 뭐가 좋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게요. 남자 복 중에 복 중에 제일 좋은 복, 여자 중에 제일 좋은 복이 뭐예요? 처복, 남편 복이에요. 이거 딴 거 없어. 뭐 부모 덕, 자식 덕 다 소용없어요. 처덕이에요. 그 다음에 뭐예요? 남편 덕.
그게 어디예요? 일지. 아, 일지가 배우자 짤이지. 그래서 일지용신이 좋은 겁니다. 왜? 야, 남의, 남의 여자, 남의 남편이 봐도 싫다 싫다 해도 내 남편이 최고라고 하면 그 최고인 거예요. 어? 나는 쟤 도저히 못 살겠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얘를 꼭 데리고 살, 살겠다면 그게 최고지. 돈 없어서 살겠다면 그거 최고 아니에요. 그래서 일지가 중요한 겁니다. 일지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 이런 것도 그래요. 아까 얘기 설명을 했는데 일단은 토생금했죠. 금생수 축 신진수국 하다 이게 습하잖아요. 그럼 전체로 신진수고 하면 전체로 뭐 때문에 문제가 돼 이게? 예? 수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이제. 우리 조후로 보면 축축해서 문제, 습해서 문제야. 습. 음, 습해서 문제예요. 습. 이게 습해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습을 말려야 되는 거 하나가 있고, 두 번째 토도 많죠 이거. 네. 토도 많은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여기서도 여러분이 대운 보는 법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대운은 뭘로 많이 봐요? 지지요. 전부 지지. 천간은 뭐를 달구오는 역할만 해. 천간은 좌지우지를 못해요. 결과는 전부 뭐예요? 지지. 그래서 왜 대운풀이 왜 첫, 첫 시간에 가면 이건 이제 술해자, 여기, 여기 남자인데, 그러니까 역행이잖아요, 역행. 그러니까 여기 다음에 뭐예요? 여기, 여기가 뭐였어요, 그러면? 축이었잖아요. 역행이니까. 그 다음 인, 묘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진 갔을 거 아니야. 그럼 이 사람 인일 때는 어땠나 물어보시기로 했어요. 인일 때는 어땠는가. 응? 아이, 그니까 물어보시지 그랬냐고. 그러면 여러분이 볼 때 그래요. 이, 여기서도 뭘 봐요? 그러면 동북이죠. 그러면 이, 이걸 갖다 무슨 방으로 흘렀다 그래? 대운이? 동북방으로 흘렀다. 그렇게 얘기해요. 대운에서. 이건 동북방으로 흐른 겁니다. 이렇게 봤어요. 그럼 뭐, 뭐 이게 화토로, 뭐냐면 이게 목화로 가면, 목화로 가면 동남방으로 흘렀다 그러고, 화목으로 가면 남동방으로 흘렀다 그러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전부 뭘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 대운 공부도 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천간하고 지지의 관계예요, 이거. 그럼 이거는 토국 뭐였어요? 수였어요. 그러니까 수가 정권을 가졌어요. 얘는 뿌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토국수를 했으니까 옛날 만약 이게 경자대운으로 어때요? 금생? 이거 엄청 세지는 겁니다. 그러면 무자하고는 다른 거예요. 무자하고는. 응? 그리고 보시면 이 정해도 보세요. 정해는 일단 해 중에 뭐예요?
갑목이 있어요.
갑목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잘 생각해야 돼. 해를 보고 여길 보세요. 뭘 봐요? 대운하고 항상 월지를 봐야 돼. 월지가 총사령관이니까. 그러니까 아까 질문도 조금 아까 하셨잖아. 자축이 토냐? 토가 아닐 때도 있고 토일 때도 있는 거예요. 왜? 이론은 두 가지예요. 자축합 토라고 하는 데 있고 자축합 뭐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럼 이 이론이 맞냐? 맞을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는 거야. 이거는 책에서 못 배워요. 실전을 해야 배우는 거지. 내가 실전을 해보니까 내가 또 계해잖아. 사주가. 예? 계해. 그러면 내가 정축 때문에 축 때문에 무자년이라고 있죠. 몇 년 전에 무자였잖아. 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가보니까 한 육, 칠 년, 칠, 팔 년, 팔 년 정도 됐다. 무자대운이 딱 왔어요. 자, 그리고 나는 계해 일이야. 나는 수가 용신이에요. 이 해가 용신이야. 그러면 해자, 뭐요? 축이 방합돼요, 안 돼요? 되잖아요. 그때 내가 건대 부동산 아카데미 지도교수로 간 거야. 그래서 내가 사실은 큰 거예요. 건대 부동산 아카데미가 부동산으로서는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알아주잖아. 그러니까 신문 매일경제 칼럼이 들어오고 매일경제 칼럼을 쓰니까 신문 방, 이제 방송을 나간 거야, 순서가. 그래서 무자년에 이, 이 자 때문에 성공한 거예요. 무 때문에 성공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왜 이게 자꾸 얘기하냐면 월지가, 월지가 만약에 여름이나 토라면 자축이 뭐예요? 토로 변한다, 그 얘기야. 월지가 금수라면, 아니, 특히나 겨울이라면 해나 자월이나 축월이라면 힘이 세지죠. 그럼 이게 방합인 해자축 쪽으로 가기가 쉽다. 그러면 축월은, 자, 축월은 우리 그 명리종정, 명리보감 뭐 이런 데서 뭐라 그래요? 토라고 그래, 수라고 그래?
주라고 그래요.
비토, 비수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토도 아니요, 뭐요? 수도 아니다, 그 얘기야. 내가 비유를 할게요. 식인종이 목욕탕을 갔어. 그게 사람들이 물속에 들어가 있어. 내 밥에 어떤 놈이 물 말았어. <laughs> 무슨 얘기인지요? 이게 내 밥이고 이게 내 물이야. 그러니까 밥도 아니고 뭐도 아니야. 물도 아니에요. 그래서 축토는 비토, 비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월지가 센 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만약에 월지가 술토다, 술월이다 그러면 어디로 가요? 자축 합토가. 아이, 토로 간다니까, 토. 월지가 뭐? 술이라면 토로 간다. 미라면 토, 이렇게 간다, 그 얘기야. 내가 공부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말째 월지가 오라면 자축합수가 토로 가기 쉽다, 그 얘기야. 그래서 뭐요? 비토비수야. 비토비수라는 거는 아이노꾸 아세요? 아이노꾸? 한국 사람하고 미국 사람하고 사이에 나온 걸 뭐라고 했어요, 옛날에? 튀기를 영어식으로 얘기하면 일본, 일본 말로 하면 아이노꾸라고 그래. 반반 섞여갖고 한국 반, 이것이 반인 거. 그렇게 반반이 뭐예요? 축토라고요. 아시겠어요? 반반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서 비토비수야. 그 다음에 잘 가는 놈이 뭐예요? 사화. 사화가 잘 가. 사화는 유금을 만나면 뭐야? 금으로 갔다가, 오를 만나면 화로 갔다가, 미를 만나도 화로 갔다가. 이놈이 아주 야리꾸리한 놈이야. 이 사화가. 아시겠어요? 그게 틀리다는 거예요. 잘 생각하셔도 보셔야 되니까 대운도 월지랑 잘 보고 이렇게 비토 비수도 잘 보셔라 그 얘기야. 만약에 사신 합수인데 내가 오월 여름생이다. 사신합보다 사호로 가기도 쉬워요. 그걸 무조건, 그러니까 가장 사주가 왜 어렵냐? 변화가 뭐야? 죽을 듯 하니까 어려운 거야. 이놈 만나면 이렇게 변했다. 이놈. 그러니까 원칙은 배우기는 사신합수다. 뭐 이렇게 배웠잖아요. 원칙을 대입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렵다는 겁니다. 전번에 우리 내가 강의도 했었잖아요. 사주 열 개 보면 일곱 개 보면 도사 중에 대도사야. 사주 열 개 보는데 열 개가 다 보입니다. 그러면 그거는 뭐야? 작아요. 다 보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 보이는 척을 해야 손님이 와, 안 와. 어. 그까지만 얘기할게. 더 이상 얘기하면 나 진짜 목 잘려, 이제. 그만 얘기할게요. 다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내가 공부한 거는 인연 따라 보이더라. 얘기야. 내가 결론 내릴 때 얘기했어요. 인연 따라 보이더라. 인연이 된 사람은 잘 보여요. 잘 얘기해주고. 인연이 안 된 건 왜 이렇게 안 보여? 그래서 왜 무속인들도 가보시면 용한 무속인이 두 명 갔어. 얘 거는 잘 보여. 그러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얘기해. 제 건 안 보여. 안 보이면 하는 얘기가 꼭 뭐야? 보살이 다 알면서 뭐하러 왔어? 그건 안 보인다는 증거입니다. 왜? 신이, 이 신도 에너지죠. 귀신도 기능, 에너지가 저쪽 에너지하고 이렇게 충이 되면 안 보여요. 합이 돼야 보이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무속인이라고 백 퍼센트 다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용한테 한번 가보세요. 잘 맞추나? 맞추는 사람만 잘 맞춰. 철학관도 똑같아요. 맞추는 사람. 왜? 내가 솔직한 얘기야. 내가 실제로 몇만 명 보니까 그래. 안 보이는 사람은 죽었다 깨도 안 보여. 그러면 할 수 없어. 어려워서 그러니까 사전 좀 봅시다. 그 사전 봐요. 그리고서 한참 보면 그때 보여. 근데 손님의 대다수가 사전 본다 그러면 에이 실력 더럽게 없네. 사전 보고. 그러죠? 그건 뭘 모르는 사람들이지.
그리고서 힌트를 좀 얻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이런 거예요. 안 보이기 때문에 뭐에 도움을 얻어야 돼, 안 얻어야 돼? 얻어야 돼요. 방법 없어요. 그 너랑 인연이 그만큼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날은 상담하고도 기분이 좋은 날이고, 어떤 날은 안 보이고 하는 족족이 헛발질하면 하고도 더럽게 힘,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그래요. 이 상담도 되게 혈압 올라가고 힘든 거거든. 그래서 자꾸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래요. 어떤 사람이 사업을 했는데 쫄딱 망했어요. 근데 어떤 데 유, 용한 데를 갔어. 용한 데를 갔더니 이 용한 사람이 잘 된다고 뭐요? 하라고 그래갖고 온 동네 식구 돈 다 끌어다 해서 그냥 말아먹을 걸 왕창 말아먹었어. 그래갖고 나한테 와갖고 선생님 왜 그렇게 잘 본다는 사람도 왜 내 걸 못 봅니까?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당신 운이 나쁘면 헛소리 하는 데를 가게 돼 있다. 당신 운이 좋으면 아무리 찌, 뭐 진 땅에 뭐 장하라나 뭐, 뭐 이게 뭐야 찌택배리 진짜 공부를 한 두 달밖에 안 하는 놈도 뭐예요? 잘 보게 돼 있다. 아시겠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전부 누구 탓이에요? 내 탓이에요. 내가 운이 나쁘면 용하다고 용, 실력은 더럽게 없는데 용하다고 소문난 한테 가게 돼 있고, 내가 운이 좋으면 아무리 핫발이 공부 안 해도 뭐요? 바른 말이 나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사주고 이게요, 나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항상 뭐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뭐가 있다고. 저 위에 뭐가 있다고. 상위자. 상위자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예요? 아, 영적인 신. 아시겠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그런 사람이 가르쳐 주지 않으면 안 보여요.